지금 오늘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되려면 한 80명 정도 남았거든요.
네.
이 대한항공 얘기 나왔고 아까 화장품주 하나 나왔고 뭐 여러 가지 종목을 좀 선물로 주고 계신데 이거 뭐 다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왜 그러냐면요.
네.
5월 달에 시장 자체를 제가 조금 더 바꿔진다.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시장 자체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니까 5월 달에 투자할 수 있는 종목 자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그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많이 올라갔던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하지 못한다라면은 여러분들의 기회를 낭비할 수 있다는 거죠.
어. 네. 아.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는 1분기 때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움츠러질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좀 바라보셔라 했는데 제가 그럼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라고 이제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렇죠? 그걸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중국 봉쇄 관련돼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시장에서 잔존하고 있는 리스크가 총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쟁과 그다음에 미국에 대한 긴축적인 것들, 그다음에 중국 봉쇄 관련돼서 이제 이슈가 나왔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중국 봉쇄 관련해서 우리 생각을 본다라면은 갑자기 상해도 봉쇄를 했었고 그다음 봉쇄 자체가 장기화되고 있었고 갑자기 또 어느 순간 보니까 뉴스 보니까 베이징 같은 경우에도 봉쇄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베이징 봉쇄 관련돼서 보게 된다라면은 일 확진자가 50명입니다. 그러니까 50만 명이 아니라 50억 명, 50억 명 당연히 아니겠죠.
음. 네. 50 명이요?
50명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실제로 시장에서 생각했던 공포감 자체는 굉장히 이따만치로 컸었는데 <laughs> 뭐 표현이 과했나요?
오. 네.
왜냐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이것밖에 안 됐는데 이걸 봉쇄한다고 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너무 과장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시장에서 느껴진 공포 분위기가 굉장히 과장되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를 보시게 된다라면은 위안화 차트를 좀 한번 여러분들이 제가 보시게 된다라면은 최근 들어가지고 원래는 위안화 자체가 굉장히 강세적인 입장에서 갔었지만 최근 들어서 굉장히 약세적인 국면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위안화 같은 경우에 갑자기 밑으로 내려갔다가 갑자기 쭉 올라갔지 않습니까?
네.
쭉 올라갔던 거는 날짜가 이제 4월 20일 정도인데 그때부터 시장이 공포 분위기 많이 나왔었고요. 그때가 제가 저번 주 때 방송 나왔을 때입니다.
음.
저번 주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시장에서 되게 위험성이 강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갑작스럽게 이렇게 위안화가 급등하게 된다라는 거는 위안화가 굉장히 약세가 된다라는 거는 시장이 점점 미국, 중국이 경기 침체되는 거 아닌가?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위안화가 약세가 된다라는 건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다른 건 다 기억할 필요 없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들어가지고 갑자기 빨간불이 내려가면서 밑으로 쭉 꺼졌습니다. 그렇다는 건 다시 또 위안화 강세가 될 수 있는 측면이고요.
음.
이 강세가 됐다 보니까 결국에는 오늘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도 전날 기준으로 1274원을 찍었다가 오늘 큰 폭으로 하락을 맞으면서 1255원 정도로 맞춰졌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에게 톡방 내에서 말씀드렸던 게 제가 환율 같은 경우에도 상단 라인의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로 상단 라인은 제가 제시했던 바가 1270원 정도에서 1285원 정도 사이입니다. 실제로 고점 자체가 지금 고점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단기 고점은 74원이었고요. 이렇게 외환시장에서 지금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는 건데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모릅니다.
모르고 투자하는 거랑 알고 투자하는 건 완전 다릅니다. 그러면은 뭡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것보다 아는 사람 옆에 있는 게 낫습니다. 그렇죠?
네.
그게 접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보시게 된다 했을 때 이런 매크로적인 시장에 대해서 내가 모르겠다, 공부하기도 어렵고 공부하고 싶은 사람 오시면은 정말 도움이 되고요.
맞습니다.
만약 공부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노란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시장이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이걸로 기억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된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중국에 대한 봉쇄 자체, 중국의 경기 침체 자체가 굉장히 리스크 다운이 되면서 시장 자체가 오늘 엄청나게 올라갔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랑 견주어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네.
4월 20자 기준으로 위안화가 굉장히 약세가 되면서 빠졌었는데 실제로 삼성전자가 분위기 자체가 4월 21일부터 계속 주구장창 확 내려갔죠.
네.
그렇죠? 삼성전자 그때부터 급락하면서 5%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보시게 되면 4월 21일이 현재 지금 여기인데 이 자리에서부터 위안화가 약세가 되었을 때 갑작스럽게 위안화가 이렇게 평 하고 튀어올라왔을 때 그때부터 음봉 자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꽂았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오늘 양봉이 나왔다라는 거. 결국에는 위안화가 다시 또 강세 국면으로 가다 보니까 시장이 아, 중국 경기 침체 가능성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하다 보니까 외국인이 들어왔고요. 연기금이 들어왔고요.
어.
그러니까 시장이 상방으로 갔고요. 삼성전자가 4% 뛴 겁니다.
네.
그렇다는 거는 지금 현재 봤을 때 삼성전자가 지금 4%, 지금부터 삼성 좋다 이게 아닙니다. 위안화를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지표를 참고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위안화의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국내 시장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
음.
위안화가 다시 또 강세로 가게 된다라면은 국내 시장은 굉장히 좋아질 수 있고 되돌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중요한데 대부분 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네. 네. 네.
들어오셔가지고 결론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저 지금 방금 설명을 듣는데 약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위안화랑 연결을 짓는다? 일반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개인분들은 잘 모를 것 같아요. 저 역시 몰랐던 부분이라서 너무 도움이 많이 되는데 노란톡에 있던 분들은 이미 이 소식을 다 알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런데 이렇게 알찬 정보들을 노란톡방 안에서 따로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송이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남은 시간 동안 나머지 정보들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면요. 노란톡 들어오시면 무료로 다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은 일단 아까 전에 화장품 관련되어 있는데 2천억 정도 규모고요. 뭐가 팜이 약간 들어가는 <laughs> 종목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대한항공, 항공주 관련해서도 우리가 리오프닝 지금 좀 기대가 많은데 대한항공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지금 진입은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하지만 진입 타이밍 딱 단가가 적당할 때 올 때 사인을 드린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옆에 QR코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켜주시고요. 여기 갖다만 댄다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아까 전에 말한 이 위안화 같은 알찬 정보들 다 받아보실 수 있고 공략주, 대박주 할 만한 아주 좋은 종목들, 한 주 동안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우리가 들고 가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중장기보다 조금 단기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시장이 무서워서 좀 지금 투자를 안 하고 현금을 좀 많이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내가 5월에는 수익을 봐야겠다, 어떤 종목을 들어갈까 고민이신 분들이시라면 오늘의 히든 종목 한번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도 참 많은데 혹시 아까 전에 2개 정도 생각을 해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나머지 종목도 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러면 그 종목 관련해서는 사실 리오프닝 관련 하나 나왔고 화장품 하나 나왔고 사실 이것도 뭐 여러 가지니까 다른 쪽으로 업종을 하나 선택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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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좀 좋게 보고 있는 업종 자체는 좀 이제 세 번째 이슈 할 건 바이오 업종입니다.
네. 아, 바이오요?
네, 바이오 업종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한 또 이슈가 이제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엔 좀 제가 한번 <laughs> 해도 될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그렇죠.
<laughs> 갑자기 진행자가 되셨네요?
갑자기 진행을 맡게 되었는데 <laughs> 왜냐면 흐름상 이렇게 또 가는 게 또 스무스하니까 멘트 빼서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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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자, 아무튼가 이제 바이오가 그럼 여러분들 제가 시장이 변화되고 있다라 말씀드렸는데 변화되고 있다는 것도 첫 번째 이유가 뭐였냐면 여러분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소비자에게 전가해 줄 수 있는 거. 그렇죠? 그런 기업들이 결국에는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그럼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당연하게 먹거리냐 아니면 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결국 약입니다. 치료제. 치료제나 우리가 항상 이 병에 대해서 아니면 이런 바이오시밀러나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더라도 우리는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살 수밖에 없는 거.
네.
많이 아프더라도 결국엔 살 수밖에 없는 것들. 예를 들어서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생산 단가가 높아졌을 때 진단키트 우리는 무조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결국엔 진단키트 가격이 올라가요. 그럼 결국에는 소비자들이 어쩔 수 없이 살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방향성과 맞을 수 있고요. 반대로 바이오 업종에서도 실제적으로 바이오가 2020년도부터 굉장히 핫했었지만 2021년도부터 지금 뭐 올 4월 달까지 굉장히 약세적인 국면이었지만 결국에는 이 시장 자체에서 turnaround 했던 계기가 뭐였냐면은 실적이 잘 나온다는 겁니다.
네.
실적이 잘 나오는데 우리는 시장 자체에서 지금 굉장히 두려움을 느끼고 있어요.
네.
왜 두려움을 느끼고 있냐? 바이오니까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항상 시장에서 제일 지워야 되는 건 선입견이고요. 선입견이어야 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시장 플레이어로서 열심히 주식 투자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시장 자체가 변했을 때 여러분들도 마음도 변해야 됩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좋게 볼 수 있을 만한 5월 달에 좀 더 상승 가능성이 높을 만한 업종 자체가 바이오 업종이고요. 그럼 그 바이오 업종 중에서 옥석 가리기를 해야 되는데 어떤 것이 좋을까?
네.
결국엔 바이오에 대해서 이슈가 있었고 올 1월 달에 있었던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크게 딜을 쳤던 그 기업이 다시 또 한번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 종목이 지금은 굉장히 좀 저점에 내려와 있는 상태인가요?
그쵸.
네.
시장 자체가 굉장히 긴축적으로 다가오다 보니까 많이 조정을 받았었지만 최근 들어가지고 연기금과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 매수를 하면서 점점 매수를 잡아주면서 가격 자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나중에 급등 나오고 10%, 20% 올라가고 이미 70% 올라간 상태 내에서 이거 들어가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 저점이었던 종목들이 업황 자체가 사이클 좋아질 만한 종목들, turnaround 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먼저 미리 제 방송을 보시고 제 노란 톡방에서 제시하는 것들을 공략 같은 거 보시고 그 상태에서 접근하신 다음에 푸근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아니, 사실 선취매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그 선취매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언제 올라갈지도 모르겠고 어떤 종목이 좋은지도 모르겠고.
네.
근데 오늘 그 바이오 관련된 종목을 주신다라는 말씀이잖아요.
맞습니다. 결론은 그겁니다.
네, 근데 이 바이오 관련된 종목이요.
<laughs>
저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뭔가 MBTI로 치면 ENFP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약간 흥이 있어요.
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흥이 올랐다가 또 내려갈 때는 굉장히 잘 내려가는.
네. 네.
근데 그 올라가는 그 타이밍을 잘 잡아야지 이 친구들이랑 잘 놀 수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바이오, 그러면 여기서 이 바이오 중에서도 정말 정말 많고 많은데 관련된 뭔가 힌트를 조금만 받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힌트는 아까 이제 1월 달에 있었던 JP모건 헬스케어에서 가장 그 상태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빅딜을 했던 기업이고요.
네. 네.
그게 우리나라 한국 기업이고요.
빅딜이요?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또 1월 달을 뒤적뒤적 거리겠죠.
몰라요.
그렇죠?
네.
그러면 좀 더 힌트를 드리자면은 나름대로 시가총액 1.2조 정도로 좀 더 견조하고 상승 모멘텀 자체가 많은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신약 개발 이제 회사이고 그다음에 이제 파이프라인도 많이 달려 있고 그다음에 이제 뒤에 바이오니까 바이오로 끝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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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오로 끝난다?
네.
아, 뭐뭐 바이오로 끝나는 종목 사실 좀 몇 개 있긴 하거든요.
네. 그쵸.
네, 그중에서 우리가 좀 추려볼 수는 있겠지만 뭐뭐 바이오로 끝나고 시가총액은 1조가 넘는 조금은 큰 친구예요.
네. 네.
근데 이 바이오 관련된 게 파이프 개발 이쪽도 막 이슈도 많고 괜찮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만약에 상승 탄력 받게 된다면 어느 정도까지, 몇 퍼센트까지 올라갈 거라 보세요?
네. 네. 그거를 예측하면은 저는 여기 안 났습니다.
네. 아, 그래요?
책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몇 퍼센트까지 이제 기대 수익률 자체는 이제 어느 정도 어림 잡아가지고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 전략 자체는 제가 드릴 수 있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대응이고요.
<laughs> 네. 네. 네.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더라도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10만 원이다 했을 때 안 가면 저한테 또 뭐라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노란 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수정하면서 이 시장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시장 자체 바뀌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가장 좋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수익 나는 종목들이 보면 대부분 두 자릿수 수익률이거든요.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럼 10%는 넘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일까요?
당연하죠.
저희는 필요합니다.
당연합니다. 왜냐면은 그거는 당연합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그건 당연한데, 그렇죠.
아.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지금 시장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미 현대사료 같은 경우도 지금 뭐 80% 몇 배 올라갔는데 그거를 지금 들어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네.
이거 지금 내가 들어가도 한 번 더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현대사료를 보게 된다라면은 제가 매도 단가를 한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17만 3천 원에 매도했습니다.
네.
전량다 매도.
네, 맞습니다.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의 고점은 17만 4천 원이고요. 이전에도 제가 항상 이 고점 판독기가 있습니다.
오. 네.
제 나름대로 살기가 느껴져요.
아, 약간 촉이 오는군요.
<laughs> 그죠? <laughs> 살기가 느껴집니다. 장난스럽게 말씀드리지만 결국에는 시장 상황에서 이렇게 제가 단가 자체나 이런 고점에 대해서 한 번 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것에서 굉장히 서투를 수밖에 없고 결국엔 이런 것들을 여러분 봤었을 때 결국엔 매도 단가라든지 이런 전략 자체가 항상 중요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노란톡방 안에서 오늘의 히든 종목에 관한 종목명 이야기들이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뭐뭐 바이오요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히든 종목 화장품 업종도 있었고 지금 방금 바이오 관련된 업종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약속을 했잖아요. 우리가 방송 초반에 1,200명 이상 들어오면 공개를 해드리겠다고. 지금 60명 남았습니다.
네. 네.
60분 남았는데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방송 시간이 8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5월 달에 돈 나갈 일 참 많은데 우리가 지금 만약에 어떤 종목을 들어갈지 모르겠다. 그래도 5월 달에 조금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어떤 게 있을까 한다면 들어오셔야 되고요. 우리의 수익률표 잠깐 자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나온 종목들의 수익률인데 이거 말고도 더 많지만 화면상에 채울 수가 없어서 들고 나오질 못했고요. 최근 들어서 이제 쌍방울 또 굉장히 많이 집중을 받았는데 공개적으로 우리가 방송에서 얘기 드렸던 종목이에요. 36%까지 수익률을 받고요. 현대사료도 굉장한 고점에서 딱 보여졌지만 이거 한 번 더 시세 나올 수 있다 해서 또 들어가서 20% 수익까지 보여줬습니다.
네.
파이버프로는 심지어 4월 29일 오늘입니다. 오늘 오전에 9% 단타 수익까지 또 주셨단 말이에요. 단타 종목도 이렇게 좀 잘 주시는 편이세요?
시장 상황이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무 때나 단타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아무 때나 단타하면 여러분들이 아무 때나 돈을 뺏깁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시장에서. 그럼 여러분들이 언제 시장 상황에서 단타를 할 수 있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 확률적으로 계산을 해야 되고요. 그런 것들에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톡방 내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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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단타를 하십시오. 이때는 확률이 높습니다. 항상 말씀드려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궁금할 겁니다.
오.
그냥 개별적인 공략 종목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꿀팁 같은 것들, 여러분들보다 제가 좀 더 시장에 많이 플레이어로서 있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런 시장들 같은 경우 정리를 해드리면서 오늘 이제 시장에 대한 사이즈를 좀 보다 보니까 현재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시장에 대한 수급 자체가 받쳐줄 수 있고 그렇다 보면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할 때도 크게 내상을 입지 않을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할 때 확률 자체가 올라갑니다. 따지고 보자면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도 당일 단타는 아니었지만 당일 기준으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날 다음날 이틀 정도 뒤에 매도를 했던 겁니다.
네. 아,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그렇죠? 결국에는 제가 매도했던 것들을 보시게 된다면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이제 스윙적으로 매매했던 것들이고 결국엔 시장에 대한 움직임을 봐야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현재 지금 뭐 위안화라든지 아니면 뭐 엔화라든지 이런 외환 시장의 움직임들, 채권 시장의 움직임들 전부 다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런 시장들을 확인하는 사람을 옆에 둬야 되고 그 확인한 사람 옆에 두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종목이라든지 제가 말씀드린 공략 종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시면서 점차 지금 시장에서 발전해가면서 더 이제는 주린이 버려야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그렇죠? 언제까지 주린합니까?
탈출하고 싶어요.
2년 전부터 주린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이번에는 주린이를 좀 탈피하시면서 조금 더 이제 어른처럼 아니면 중학교?
네.
<laughs> 아무튼가 이제 그렇게 발전해 나가시는 것을 보면서 저는 좀 더 뿌듯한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를 간과하고 있었네요. 우리 수익률표 보니까요. 이게 대부분 일주일 안에 거의 승부가 났던 종목들이네요.
네, 맞습니다.
자, 오늘 것도 파이버프로 하루 만에 수익이 난 거고요. 이제 삼강 엠앤티는 아직 보유 중인 종목이고 보성파워텍은 단 하루 만에 수익이 났고 현대사료는 4월 18일 들어가서 4월 20일에 청산했고 쌍방울도 약 9일 만에 청산했습니다.
네.
대부분 이렇게 단기적으로 들고 가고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중장기로 끌고 가는 거 좀 재미가 없습니다.
네.
하지만 스윙 위주로 우리가 봤을 때 수익이 조금 더 잘 날 수 있기 때문에 단타적으로 접근하는 때가 언제가 좋은지 그런 꿀팁들을 또 노란톡방 안에서 알려주신다고 하시네요. 자, 오늘 무료 정보들 받아보시고 히든 종목 이제 대한항공의 전략가 그리고 이제 화장품 업종, 바이오 업종, 히든 종목 총 거의 2개 정도 더 나와 있습니다. 근데 종목명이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약속드린 1,200명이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노란톡방 들어오시면요. 방송 끝나고 여기 방 안에서 알려드릴 거예요. 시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거의 마지막으로 한번 노란톡 입장할 수 있는 방법, 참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좀 많이 꼬이네요.
네. <laughs> 네.
자, 옆에 QR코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요. 여기 갖다만 대신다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문자로도 참여 가능하니까 문자는 샵 3989번 눌러주신 다음에 제프 두 글자 입력해 주신다면 우리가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 시장 이제 딱 5월이에요.
네. 맞습니다.
5월 달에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얘기하신 그런 쪽도 주목을 하면 되겠지만 또 괜찮은 좀 주목하는 그런 이슈가 있을까요?
네. 항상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항상 의심을 합니다. 제가 항상 이제 어떤 업종 자체가 좋아질 것 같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면은 그 시장에 대해서 항상 의심을 해요.
네. 네.
아, 이게 올라갈까요?
맞아요.
저번 달 같은 경우, 3월 달 같은 경우는 원전주를 제가 좀 더 공략을 2월 달부터 이제 마지막 주부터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지만 그때도 여러분들이 의심했습니다.
네.
올라갈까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원전주 올라가니까 지금 사도 될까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
마찬가지로 쌍방울이라든지 아니면 그 전부터 마찬가지 메타버스, 작년 같은 경우도 게임주, 메타버스 같은 경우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게 바이오가 과연 다시 또 예전에 바이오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항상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제가 좀 더 이제 여러분들도 톡방에 들어오시면 알 수 있는데 제가 5월 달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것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직 공개를 안 해드렸어요.
아, 중장기.
그렇죠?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것들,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 제 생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이 이 빠진 속도가 어찌 보자면 좀 더 롱텀하게 봤을 때는 저는 좀 한 3년에서 4년치 정도의 저점이라고 좀 봐요.
네.
그러면은 그 저점인 시장에서 그런 기회가 여러분들 시장에서 많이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시장이 빠졌을 때 현금 많으신 분들은 굉장히 환호성을 질러요. 실제로 저도 이제 PB 했었을 때 마찬가지였지만 결국에는 지금 시장 내에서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담아야 되며 지금 단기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 들고 간다 했었을 때 어떤 섹터를 주로 담아야지 향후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상태 내에서도 안심을 하면서 그 종목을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담아시는 게 굉장히 좋다는 거고, 그런 것들은 제가 노란톡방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입장하신 분들을 한해서.
네.
그렇죠?
아, 중장기 종목도 있었군요.
그렇죠.
오늘 좀 많은 선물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우리가 어떤 종목들이 있었느냐. 일단 첫 번째로 화장품 관련된 히든 종목 2천억 규모의 땡땡팜이 들어가는 잇츠한불의 자회사라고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러면 공개가 된 거지만 여러분들이 뉴스만 조금만 찾아보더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다 공개됐죠. 네. <laughs>
하지만 뭐다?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이 중요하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종목은 그 화장품 관련주고요. 두 번째 종목 바이오잖아요.
네.
사실 땡땡땡 바이오 뭐 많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힌트 조금만 더 주세요.
두 번째 바이오 말고 그러면은 두 번째는 더 궁금하게 그거는 말고 첫 번째 힌트 이제 아마 이제 이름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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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혹시 공개해 주시나요?
그 매트릭스에 나오는 주인공 이름 혹시 아십니까?
네. 저는 잘 매트리스를 안 봤어요.
그쵸? 앵커님 모르시니까 매트릭스의 주인공 이름이 이제 네오입니다.
<laughs> 네. 네.
그쵸? 그 네오가 이제 <laughs> 들어가는 <laughs> 네.
네. 들어간다? 아, 알겠습니다. 자, 네오가 들어가는 화장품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의 히든 종목 궁금하시면요. QR코드 통해서 마지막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프님과 함께하는 디톡스탁, 저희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